처음부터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십시오.
당기면서 당기면서 쭉 당기면서 가슴을 쭉 펴다 놓을 때 쭉 펴면서 이게 할배가 늘어나게 되죠.
예.
할배가 딱 늘어나게 돼요.
예. 제가 지금까지 했던 거는 당기면서 힘을 주고 피는 걸 별로 신경을 안 썼던 것 같습니다. 당길 때 힘을 주고 필 때 확실히 쫙 펴주는 게 중요합니다.
당길 때는 턱걸이랑 똑같은데 이게 이제 턱걸이가 좀 약하니까 당긴 다음에 놓을 때 수축하는 거예요.
예.
천천히 천천히 가서 여기를 가면 쫙 늘려준다고 해서 놓을 때는 스트레칭이라고
당길 때, 예, 당길 때 힘을 주고 놓으면서 스트레칭 하는 느낌으로 쭉 펴준다.
놓을 때는 스트레칭이라고.
예. 아, 끝나고 난 다음에는 그 할배를 쫙 펴주면서 스트레칭을 해주는 게 중요하답니다. 아, 안쪽으로 잡고. 예. 사이즈는 저건 이 정도면 됩니까? 자기 어깨 넓이 정도. 제 어깨 넓이 정도. 아, 어깨 넓이보다 조금 좁게.
발 너무 벌리지 말고
예.
이렇게
아, 예.
이렇게 이렇게 보면
예, 알겠습니다. 예. 원래 반동을 주는 게 좋은 겁니까?
반동은 안 되고
아, 예. 아, 무게가 형님은 좀 나, 나가시니까, 무게가 있으니까 저는 반동 되도록이면 안 쓰는 게. 예.
집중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 등을 모으는 걸 집중하면 돼요.
예.
등을 이렇게 모은다고.
예. 자세는 저보다 송코치님이 훨씬 좋기 때문에, 어, 송코치님 위주로 제가 찍는 거니까, 어, 저보다, 저보다는 더 정확한 동작을 보고 배우셔야죠. 발 넓이는, 어, 어깨보다 좀 좁게, 그리고 바 손잡이도 어깨보다, 바 손잡이는 어깨보다 살짝 넓게, 뒤로 허리 쪽으로 당기는 느낌이 좀 있어요. 허벅지를 타고 바가 따라 올라가면서 허벅지를 타고 올라가는 느낌이 있습니다.
등을 모은다고 생각하면 돼요.
예.
등을, 뒤에 등을 당겼다가 이렇게 모은다고 생각해요. 모은다고
예. 예. 이게 이름이 뭡니까, 님? 예?
lat pulldown.
아, lat pulldown 할 때 같이 놓으면서 쭉 펴주는 겁니까, 님? 예.
당길 때 등을 가운데를 여기를 이렇게 모은다고 생각하면 돼요.
예.
당기면서 여기를 이렇게 모은다고 가운데.
아, 이 당기는 게 중요합니까?
이게 안쪽으로, 이쪽으로 잡는 게 좋습니까? 아니면 안, 이쪽으로 잡는 게 좋습니까?
약간 바깥쪽으로 당겨요.
아, 약, 약간 바깥쪽.
아까는 다 위쪽을 등을 모아준다고 생각하면 이거는 약간 둔부에서 밑에 쪽, 밑에 쪽을 모은다고 생각하고
예. 아, 아, 허리 위에 삼각형으로 살짝 잡히는 그 근육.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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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는데 잡아서 아예 뜨고 배 쪽으로 당기는 거예요.
배 쪽으로 당기는 겁니까?
등, 등 중간 운동 한다고 생각하고 그전처럼 위로 당기는 게 아니라 이거는 거의 누운 상태로 배 쪽으로 당기는 거예요.
등 중간 운동. 아, 누운 상태로 배 쪽으로.
거의, 거의 누운 상태 쪽으로 배 쪽으로.
예, 정확한 자세 보겠습니다. 이게, 어, 이게 어떤 운동입니까?
어깨 팔등에다 이렇게 라인
예, 예. 예, 저한테 좀 무거운 걸로 해야 됩니까? 아니요? 그러면 한 십오 킬로그램 합니까? 아니요?
십오 킬로그램 좀 더 무거울 텐데.
아, 무겁습니까? 아니요?
난 십 킬로그램 일단은.
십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는 너무 가벼울 것 같은데 말입니다. 한 십이 킬로그램 해보겠습니다.
발은 그래서 이게 발은 어깨하고 다리 더 좁혀, 더 좁아, 더 좁혀.
예?
최대한 발을 좁혀.
아, 예.
좁히라고. 자, 봐봐. 좁혀서 좁혀서 맞추면 되고,
예.
이게 반대로 왔다 갔다 하지.
예. 아,
더 좁혀, 더. 어. 아까 이거 허리를 굽혀. 최대한 굽혀. 쭉 폈다가, 쭉 폈다가, 끌어당기는 거야. 어, 어깨를 올리면 안 돼.
예.
등을 올려야 돼. 지금 너 어깨를 올리고. 자, 봐.
<laughs> 십오 킬로그램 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laughs>
좀 내 시야에서 없는 부위라서
예.
집중할 때 해준단 말이야. 다른 데는 다 내 눈에 볼 수 있으니까 운동할 때 내가 어떻게 하고 내 눈으로 확인을 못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많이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예.
만약에 하, 뭐 가슴 운동 같은 경우는 뭐 다섯 가지를 한다 그러면 네 개에서 다섯 가지를 한다 그러면 등은 그냥 뭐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여섯 개에서 여섯 가지 정도, 여섯 가지 정도, 어? 여섯 가지 정도, 여섯 가지 정도 종류를 하고, 그 대신 세트는 사 세트 정도만 짧고 굵게 집중해서 짧고 굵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예.
그냥 내 생각인 거야, 이건.
보통 무게를 올리는 거랑 횟수를 늘리는 거랑 근육의 차이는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무게, 무, 무게를 늘리면 근육량이, 그러니까 근육이 커지는 거고, 무게를 늘릴수록, 어?
예.
근육이, 근육이 커지는 거고, 세트, 세트를 많이 할수록 근육이 근질이 좋아지는 거지.
아, 근질이라고 하면은,
근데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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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육질, 그냥 갈라지는 거, defini, definition이 좋아지는 거지.
아, 갈라지는 거. 예. 예.
definition이 좋아지는 거지. 세트를 많이 할수록.
예.
이제 그 대신 다이어트 할 때 이제 몸을 그 뭐 근육량을 올리고 싶다 그러면 무게, 무게 중심으로 잘 먹으면서 무게 중심으로 해주는 게 좋고, 다이어트가 목적이다 그러면 어? 세트를 길게, 예, 예, 개수를, 개수를 길, 많이 하는 게 좋지.
개수를 길게. 예.
짧고 굵게 하는 것보단
길게 오래.
길게 오래 하는 게 낫지.
예, 예, 알겠습니다.
다이어트 할 때는.
예, 저는
지금은, 지금은 현재 상태는, 응? 병식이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바디 프로필을 어, 마바리는, 어, mabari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 뭐 바디 프로필을 촬영해서 다이어트를 시작해야 되지만 운동한, 운동을 안 한 지 오래됐기 때문에 지금은 한 달 정도는 잘 먹으면서 어?
마바리라고 해주십시오. 분명 잘라주십시오.
근력을 좀 올리고 힘을 좀 키운 다음에 그때부터 다이어트 식단으로 가는 게 좋지.
예. 예, 알겠습니다.
일단 근력 위주로.
예, 알겠습니다.
잘 먹고 무릎, 무릎이 계속 올라온다.
예. 무릎이 배로 올라오게.
네. 무릎을 배 쪽으로 올리고 고개를 올라올 때 약간 구부정하게 숙여주는 거야.
예.
무릎을 올리면서 약간 배를 머리를 앞쪽으로.
자, 오늘은 팔 운동 하십니까? 예.
같이 할 거야.
아, 이두, 삼두하고 같이 하십니까?
예. 어찌됐든 남자의 상징이지.
예.
팔은.
저도 팔 좀 두꺼워지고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강하게
예, 아, 강하게.
강하게 하고 좀 약간 슈퍼세트처럼 묶어서 이두 끝나면 바로 삼두, 이두 끝나면 바로 삼두.
예, 알겠습니다. 먼저 시작하시죠.
이렇게 보고
예, 몸을 조금 안쪽으로 당겨야 됩니까? 제 쪽으로. 제, 제 말은 이게 밑으로 안 내려가고 제 쪽으로 당기는 겁니까? 어디를 잡아야 됩니까?
팔꿈치 살짝, 팔꿈치 잡아봐.
여기를 잡습니까?
여기 내리면서 팔꿈치 최대한 붙이고 무조건 힘은 여기 들어간다고 생각합니다.
예. 한번, 아, 아, 제 쪽으로 좀 당겨지는 게 힘이 좀 제 쪽으로 당겨지는 게 맞습니다.
아,
손목을 밑에서부터 끌어서 위로 올리는 겁니다. 반동을 안 주는 게 좋다고, 뭐 고립적인 운동을 위해서는 반동을 안 주는 게 좋다고는 하는데, 반동을 주고 차라리 개수를 몇 개 더 하시는 게 도움이 더 된다고 하시네요. 뭐 각자 의견에 따라 뭐 달라질 수는 있는 내용입니다.
그냥 요, 요 앞에서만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무조건 이것도 운동은 되죠.
예.
근데 이거는 좀 수축을 좀 길게 하는 게 나으니까 이완을 좀 길게 했다가 수축하고 이완을 조금 길게 했다가 수축을.
길게 했다가 수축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어.
예.
내 방식이니까 내 운동 방식이 백 퍼센트 맞다고는 하-, 말할 수 없는데 나는 그렇게 한다는 거지.
예.
나는.
예. 뭐 대체적으로 한 가지 방법이 이게 정확하다, 정답이다 이런 건 없지 않습니까?
음, 정답은, 정답은 다 사람마다 비슷하게.
예. 예.
한쪽 팔을 무릎, 무릎에 손을 얹-, 얹어놓고 팔꿈치를 허벅지에 댈 거야.
허벅지 안쪽에.
어, 안쪽에 대가지고 이거를 잡아주고 여기서 아래에서 위로 올려주는 거야.
예.
이거는 케이블로 잡아가지고 밑으로 이렇게 내려주면서 팔꿈치에 힘을 주는 거야.
아, 옆으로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이 케이블 잡아서
예.
이두, 우리가 보통 하는 이두는 다 이쪽이잖아.
예. 예.
이거는 안쪽은 절대적으로 안쪽이나 위에 쪽을 많이 하잖아.
예, 안쪽. 예.
이거는 바깥쪽을 한다고 생각하고, 어, 이쪽을 한다고 생각하고.
아, 바깥 이쪽. 예. 이제 마지막에 근육 운동을 다 마치고 그 다음에 하는 게 뱃살 운동인데요. 뱃살 운동은 거의 매일 할 겁니다. 상복부, 중복부, 하복부. 오늘은 상복부부터 하겠습니다. 열 번 하고 십 초 쉬고, 열 번 하고 십 초 쉬고, 이게 다섯 번을 했을 때 한 세트가 되는 거예요. 오늘은 가슴 하는 날입니다. 인클라인부터 그 가볍게.
숫자가 조금 다르게 모은다고 생각하면 돼. 이 모으는 동작 잠깐만
보통 이렇게 모으는 사람도 있지만 이렇게 모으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데 여기에 이거는 이거는 그냥 이쪽으로
그러니까 케이블이랑 어, 예.
이쪽으로, 이거는 안쪽으로 해서.